아... 트타 오로라? 아니 구도가 어떻게 나오려나? 구도를 모르겠네.
어, 트타가 이김.
어, 트타가 이겨요? 아니 그 구도 말고.
네.
그니까
아, 라인, 라인 푸시력?
아니 라인 푸시력 말고요. 그니까 저는 좀 상세한 구도.
트타 오로라가 진짜 불리야.
아 그래요?
네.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수학 하나 뜯었고.
와야지. 궁극기 없어? 더블 킬인데?
<laughs> 그거 아세요? 저 지금 육 렙 찍어도 쟤 못 죽여요.
어?
카서스 궁이 너프를 너무 시게, 세게 먹어서 지금 상태에서 궁 찍어도 안 죽어요.
오케이.
따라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어이구, 전멸까지 쓰셨네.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왜, 왜? 알았어, 가줄게, 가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하면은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게이드. 야, 수학 존나 많이 뜯었다. 어? 뭐야? 나오고 있긴 해.
어, 피오라 나이스.
승진
뭐야?
어, 나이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걸 그냥 자살하러 가네. 딱공 한 대만.
처치했습니다.
어라? 야, 이게 죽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 뭐해 죽은 거야? 지퍼 한번 가지면은 저 딱 그거 저 bottom 라인 그거 딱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으흠. 오케이. 집판 갈 거야.
해주세요.
그렇지. 다이브 쳐야지. 다이브 쳐야지. <laughs>
어?
나 그냥 들어가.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그냥 들어가. <laughs> 나 그냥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비.
너무 센데?
어, 어, 이런 게이득인데. 차 터졌잖아. 이거 한번 붙여주고. 피오라, 너 진짜 집 가면은 니 그렇지, 집을 가네. 뭐 안타까운 거죠.
탈리아 노플?
그냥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 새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 새끼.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너 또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와, 저기야. 어, 오로라 되나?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어, 뭐야? 쟤는 왜 또 저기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씨.
어. 어, 뭐야 이 새끼.
어, 잠깐만.
어라라.
더블 킬.
야, 풀까지 쓴다고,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엥?
어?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스타.
에? Bottom 투타?
어?
어?
아이씨, 나 죽었다, 이거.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스타 너무 세다.
죽어. 뭘 또 살려고 해.
처치했습니다.
뭐야, 케이트를 왜 템이 안 나왔어?
일단은,
원래 지금쯤이면 템이 더 잘 나와야 될 텐데.
일단 나는 이코어임.
아, 이즈리얼이 돈을 더 많이 벌었는데? 영 킬인데? 아, 씨에스도 이십 개밖에 차이 안 나잖아.
씨에스 차이? <laughs>
왜, 뭐? 얘 어디 막 돈을 조공했니? 자, 다이브하기 편하게 궁 한번 쓱 갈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 피 갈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아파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죽이겠지? 빨리 날 죽여.
적을 처
빨리 날 죽여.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럭스 못 죽였어, 결국.
<laughs> 까비.